정글 판테온 야무지게 조져보겠습니다. 아래쪽 삼 캠프를 순차적으로 다 돌아주고 칼부랑 레드를 먹어준 후 한바탕 싸움난 미드로 발걸음을 옮겨줍니다. 야발, 킬 양보해드렸습니다. 카사딘. 이 은혜 잊으시면 안 돼요. 잠깐 이 은혜. 가평 계곡살인 사건이 떠오르는데요. 뒤가 서늘하니 바위게는 패스해줍시다. 절대 워윅한테 쫄아서 그런 거 아니고요. 보시다시피 기싸움도 전혀 안 밀리기 때문에 선진입은 제가 해야 되거든요. 일단 허공에 Q 써서 삼 스택 미리 채워줄게요. 지금이니? 차마 눈 뜨고는 못 지켜보겠어요. 죄송합니다 다리우스. 가고 있어요. 이거 카사딘이 잘 빨아들였거든요. 워윅부터 잡으면 할만하겠는데 여기서 육렙이 찍힌다고. 케어까지. 이건 제가 사일 못 가게 잡아둘게요. 도망쳐요 어서. 됐다. 좆됐다. 주어는 워윅으로 해두지. 핑 찍지마 십년아. 남자면 무조건 직진이야. 건방진 사일러스 컷.
오, 심상치 않은데?
이어서 또 한 번 미드를 이번엔 실수 안하고 제대로 갑니다.
야미.
갱킹 성공 후 바위게 먹방. 마침 스마도 업글됐네요. 손이 많이 가네. 왜 자꾸 미드만 집요하게 노리는 거야? 아무리 봐도 일 대일은 제가 지겠는데요. 작전상 후퇴다. Bottom 출장 왔습니다. 그쪽도 인원수가 불리하니 뺍시다. 머선 일이고. 아이고 전달 형님께서 오만 원 후원을.
여러분 이거다.
새끼야 매너 안 하니? 딱 보니까 워윅 올빌인데요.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.
정답입니다.
위쪽으로 와요 카사딘. 다 따버리자고요. 캬 깔끔해. 이러면 사실상 미드 정글은 끝났다고 볼 수 있. 상대 정글이 딜 계산 못하도록 강타랑 강화큐를 동시에 써주는 게 포인트.
상황이 불리하다 싶으면 뒤도 안 돌아보고 튀는 것도 포인트. 서렌이 나오면 무심한 척 반대를 누르는 게 포인트. 무지성궁 싸질러 놓고 하면 된다식의 핑을 찍어대는 게 포인트. 상대가 둘이었. 요네 먼저 봅시다. 지렸다. 걔가 사람을 무네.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겠죠. 판테온식 벽 넘기. 후반 카사딘은 정말이지 짱구라니까. 미드를 많이 가준 보람이 있달까요. 타워에 몸대주실 분. 그래도 아직 협곡은 살만하구나. 럭스의 저 어설프지만 친절한 플레이가 저에게 감동을 선사하네요. 너밖에 없다 럭스. 그 순간에 귀환을 끊고 도와준 이런 호의를 받아보는 게 얼마만인지. 정글 판테온의 낭만을 알아버렸습니다. 이건 우리 팀 전체가 만들어낸 체크메이트라고 할 수 있겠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보죠.